제가 오늘 충청북도 의회의원 선거, 보은군 선거구 도의원의 출사표를 던졌는데요. 오늘 방문한 이유는 제가 단수공천 대상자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단수공천이 아니라 경선 지역으로 이렇게 결정한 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러 왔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20% 이상의 차이가 날 경우는 단수공천할 수 있습니다. 저는 20% 이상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 여론조사 말씀드린 거거든요. 4월 6일 보은 지역을 전체를 여론조사를 한 결과 제가 많은 포인트로 앞서고 있는 것을 확인했고요. 그 다음에 여성의원 25% 가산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수공천이 아닌 경선을 결정했습니다. 그 다음 또 하나는 면접의 의정활동 그런 것도 이 항목별 평가에 점수에 들어가는데 그런 거를 무시하고 이렇게 경선 지역으로 결정한 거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하러 어떤 게 문제인지 제대로 알고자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.
예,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